Good morning 선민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민티비가 우리 오월 이십오일에 인조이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일요일, 휴일의 마지막 날인데요. 항상 일요일이 되면 굉장히 아쉽고 좀 우울해집니다. 내일 또 달콤한 휴식을 뒤로 한 채 또 일상생활에 뛰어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학생들은 또 공부하셔야 되고, 우리 또 근로자들은 또 일하셔야 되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깝지만 그래도 내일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겐 인조이가 있으니까 항상 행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달려가 봅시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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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민 선민 이 세상 끝까지 까지 달려라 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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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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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민 선민 이 세상 끝까지 까지 달려라 선민.
어, 우리 집 다 왔네요. 와이프. 어, 이거 누구 거죠? 내 건가요? 뭘까요? 두근두근. 고양이 인형. 우리 동물 빨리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어요. 팝시다. 이, 삼. 배고프니까 밥 좀 해먹을까요? 요리 종류 좀 늘었으면 좋겠는데. 달걀 식빵. 오늘 무슨 일정 있나요? 계속 비치발리볼 코트네요. 직접 식빵을 만들어 먹으니까 진짜 엄청난 실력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어봅시다. 오, 와이프 또 음악, 음악이네요. 음악인 와이프.
자동 행동하면 뭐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한번 궁금하네요. 어떤 행동들을 할지 한번 오늘은 지켜보기 한번 해봅시다. 자율행동 해라는데 아무것도 안 하네요. 세탁기.
Huh. Mm-hmm. <laughs> Trimple prey.
기분이 좋아졌네요.
Oh. <laughs> Nyakozi.
스스로 칭찬하기. 거울 보고 하는 겁니까? 어디, 어, 칭찬하는데 어디 가서 하는 거예요? 거울. 모의 투자 연습하기. 와이프 컴퓨터 써야 되는가 보네요. 컴퓨터 항상 와이프가 쓰더라고요. 자기 안녕.
아, 우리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복잡하네요, 차트가. 그래도 우상향하네요. 음, 와이프 컴퓨터 하러 왔는데 제가 써가지고, 아, 아니, 청소하러 왔네요. 와이프는 항상 웃는 얼굴이네요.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우리 선민티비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내일 또 활기차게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Goodbye 선민티비, good night 선민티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